오늘은 내가 만화책방에 가서 내가 짜파게티를 먹었다. 짜파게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. 난 짜장면을 엄청 좋아해서 너는 그랬다. 거기 만화책방은 짜장라면이라고 하는데 나는, 나는 짜파게티라고 한다. 그게 난 너무 좋았다. 난 그 만화책방에서는 포켓몬스터를 읽었다. 그거 너무 재밌어서 육, 육까지 읽어버렸다. 육은 반인데 오랑 사는 꼭 읽어버렸다. 너무 좋았다. 오늘 글 끝.